일 티어 고기 육선생입니다. 오늘은 가브리살. 근데 그냥 일반적인 가브리살이 아닙니다. 이쪽은 저희가 일반적인 가브리살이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가브리살은요, 바로 이쪽입니다. 저희 유통에서는 미가브리살이라고 부르는데 저는 편하게 껍가브리라고 하겠습니다. 지방과 껍질층이 그대로 붙어 있어서 씹을수록 고소하고 육즙이 터지는 고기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어떻게 작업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 등심에 보시면 여기 위에 여기가 이 윗살이 가브리살이에요. 요거를 지금 제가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지방과 곡류가 분리가 되고요. 흔히 말하는 그 돈가스 등심이에요. 예. 여기에서 지방을 이렇게 제거를 해야 됩니다. 저희가 돈가스 만들 때 쓰는 등심이에요. 이게. 오늘 중요한 게 이게 가브리가 아까 껍데기에 붙어 있다고 했죠. 여기 껍데기 안에 이 부분에 요걸 작업을 할 거예요. 네, 손질을 살짝 해주시고 고기가 끝나는 전 살짝 위에서 칼이 들어가서 이게 우리가 흔히 먹는 가브리입니다. 예. 일반적인 식당에서 먹는 가브리살이에요. 이게 여기에서 이렇게 썰면 얘가 저희가 식당에서 먹는 가브리살입니다. 똑같이 잡을게요. 예, 별거 없어요. 예. 똑같이 이렇게 되고요. 예. 여기에서 기름을 웬만큼 다 제거를 해주세요. 통가브리는 예, 끝나는 부분에서 잘라요. 껍데기가 있는 상태로. 나중에 구웠을 때 굉장히 여기가 크리스피해집니다.
Wow.
제일 좋은 껍데기입니다. 돼지고기에서. 지금부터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껍데기가 딱딱해졌어요. 지금 살짝 네, 눌러보면. 와, 기름이 나오면서 이 껍데기를 지금 라드에 튀겨지고 있어요. 이렇게. 와, 아삭아삭한 지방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강력하게 육선생이 강추합니다. 껍가브리 꼭 드셔보세요. 지금부터 육선생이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요거만 씹어 먹으면 음, 껍데기는 굉장히 크리스피해요. 약간 라드에 튀겨듯이 구워져가지고 기름이 쫙 빠졌어요. 웬만큼. 네, 먹어볼게요. 와, 아 진짜 미쳤어요. 네. 아, 너무 맛있는 기름이에요. 네. 살에 껍데기가 있기 때문에 크리스피한 게 같이 와가지고 이게 뭐라고 얘기할까요? 제가 이게 맛 표현이 잘 안 돼가지고 좀 너무 아쉽네요.
와, 고기가 두텁기 때문에 가브리살의 육즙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가브리살이 지금. 그렇게 손으로 그냥 찢어집니다. 가위 안 써도. 이걸 찢어져요, 그냥. 아니, 촉촉해요. 껍데기는 크리스피하고요. 지방은 아삭아삭하고요. 고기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진짜 제가 볼 때는 제 이름 말 그대로 이게 일 티어 가브리 같습니다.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